러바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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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올라와봐. 러바오. 열한 살이야, 열한 살. 와, 와. 아, 러바오 에버랜드 온 지가 네 살 때 왔으니까 칠 년 지났네, 그지? 오, 칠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다, 그지? 러바오도 청소년기였는데 와서 잘 커졌고, 그지? 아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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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바오. 이뻐, 이뻐. 잘 커지고, 푸바오도 낳고, 아, 요번에 또 쌍둥이 딸도 낳고, 어, 딸 셋 아빠인데? 딸, 딸, 딸 아빠. 어, 기분이 어때요? 딸, 딸, 딸 아빠? 러바오, 너 처음에 내가 너 데리러 갔을 때 너 처음부터 나 보고 되게 반가워했잖아. 아, 되게 해픈 남자인 줄 알았거든? 아이고야. 근데 그렇게 고마워해줘서 고마웠어.